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십이월 십삼일부터 십오일까지 지이십 어, 회의를 했었죠. 지이십 국가는 전세계 지디피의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국가들이기 때문에 영향력이 꽤 크죠. 하지만 전세계 각국 정상들이 암호화폐에 대해서 규제해야 한다고 이야기한 건 이미 몇 년 전부터 계속 그래왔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하지만 지금까지도 별다른 규제안을 내놓지 못하고, 그 이유는 뭐 간단하죠. 각국 정부의 이해관계가 워낙 틀리기 때문에 한 국가에서 규제하고 통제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특정 국가에서 규제안을 만든다고 해도 그 규제안이 싫다 그러면 다른 국가로 가버리고, 그건 뭐 개발자뿐만 아니라 소비자들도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죠. 어쨌든 인터넷이란 공간 안에서 블럭 형성이 되고, 비트코인은 끊임없이 전 세계 채굴장을 통해서 블럭 형성이 되기 때문에 특정 국가의 규제로는 절대 제어될 수 없는 프로토콜이죠. 자, 그렇다면 전 세계적 규제안이 나오려면 지이십 국가 전체의 국가대표를 뽑아서 최소한 석 달 정도는 합숙을 해서 규제안이 나와야 되는데, 그러기가 굉장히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어, 그렇게 넘어가는 듯 해 보입니다. 어쨌든, 어, 지이십 국가들이 더 나은, 더 발전된 글로벌 규제를 위한 암호화 정책 합의를 위해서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여기에 모였던 지이십 국가들의 수장들이, 대표들이 암호화폐를 알까요? 블록체인을 알까요? 비트코인을 알까요? 아마 잘 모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인 어떤 규제안을 만들기란 굉장히 힘들죠. 그러니까 자꾸 전 세계 국가들은 기축통화국, 기축통화, 달러를 유통을 하는 미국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결국 규제안은 미국에서 만들어서 전 세계 국가가 그걸 따르게 하는 게 맞다는 겁니다. 어쨌든 지이십 국가는 암호 자산에 대해 정책 합의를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 기타 고피나스 부총재는 최근 우리가 목격한 암호화폐 붕괴 이후 국제적으로 합의된 표준이 필요하다는 것이 분명해졌다. 이제 논의를 좀 합시다. 전 세계적인 멘붕이 오기 전에, 돈이 눈 녹듯이 사라지기 전에 각국 국민들 어떻게 할 건가요? 참 힘들죠. 제 생각 같아서는 그냥 미 재무부에 전 세계 유튜브 방송을 하는 인플루언서들 오십 분 정도를 모아서 그들에게 규제안을 만들라고 하면 아주 잘 만들 것 같습니다. 어제 영상에서도 제가 이야기 드렸지만 전통 금융 시스템을 감사하던 감사기관들도 암호화폐를 접하다 보니까 공부를 해야 되겠다. 모르는 게 너무 많다. 이거 우리 실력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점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강사를 중도에 포기해버렸죠. 그래서 뭐 저도 제가 이야기 드렸지만 관공서 강의라든가 그리고 기업 강의를 가다 보면 정말 쉽게 풀이를 해서 이야기를 한다 해도 많은 사람들이 잘 못 알아먹습니다. 그건 뭐 기관장들도 마찬가지고 기업의 대표도 마찬가지고 오히려 젊은 분들은 이해도가 빨라요. 그런데 기득권층들, 특히 이제 블록체인, 비트코인에 대해서 알아야 될 목적 의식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진짜 속이에 경읽기죠. 결국 어, 강의를 끝내고 나오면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말일까요? 뭐 예측하셨겠지만 결국 언제 사야 돼요? 뭐 사야 돼요? 이거죠. 하지만 항상 저는 이야기합니다. 충분히 이해하신 다음에 매수를 하셔라. 그래도 늦지 않다. 그 이유는 뭐 아시겠지만 충분히 암호화폐를 이해하고 뭐 시대적 트렌드도 이해를 하고 사 차 산업혁명을 이해했다면 비트코인이 일억일 때 사든 이천만 원일 때 사든 뭐가 틀려집니까? 결국 어, 수익률은 본인 지식, 본인이 아는 만큼, 본인의 배포만큼 그렇게 가져가는 건데 지식이 없이 저점을 잡았다고 해서 좋은 건 절대 아니겠죠. 비트코인 백만 원일 때 매수를 해서 이백만 원에 던진 분들이 얼마나 많을까요? 마찬가지로 지금 이천만 원에 매수를 해서 별다른 지식 없이 이천오백이나 삼천만 원에 던진다면 그분에게는 좋은 일이겠지만 진짜 비트코인을 이해하고 비트코인을 일억에 매수한 분은 충분히 이억, 삼억에도 팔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자꾸 말씀드리는 게 평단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결국 수익률은 여러분들이 아는 만큼 가져가게 된다. 지금 내 평단에 너무 흔들거리지 마라. 자존심 상해하지 마라. 자괴감 느끼지 마라. 그만큼 하락장일 때 여러분들은 엄청난 공부를 하셨어요. 그 공부들이 헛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탁 걸렸잖아요. 에프티엑스 사태가. 에프티엑스 사태가 제가 말씀드린 대로 미 정부의 약간의 음모론이 섞인 조작극이라면 충분히 지금 미국은 타당성을 갖고 암호화폐 시장을 갖고 가려는 그런 모습들을 보일 겁니다. 그리고 이제 구세주인 양, 신인 양 수많은 투자자들의 돈을 찾아줄 수 있는 그런 유일한 해결책인 양, 그렇게 이제 전 세계 시민들에게 백기를 받겠죠. 너네는 어차피 우리가 필요했어. 내가 지켜줄게. 그 대신 세금 많이 내. 그리고 그 모든 통제권은 우리가 관할할게. 결국 우리가 하는 대로 따라야 돼. 뭐 이렇게 나오겠죠. 어쨌든 미국이 이 상황을 보고 그냥 좌시하지는 않을 겁니다. 항상 그래왔듯 돈과 관련된 금융 인프라, 금융 시스템은 그 모태를 먹어야만 그 시장 전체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미국이 금융 시스템을 모조리 움켜쥔 거와 똑같은 그런 형태를 보이게 될 겁니다. 그 이유는 어쨌든 미국이 전 세계의 돈을 좌지우지하는 사람의 몸에서 피와 같은 역할을 하는 기축통화국이기 때문입니다. 아주 엄청난 장점을 이미 그들은 장착을 했기 때문에 그들이 뱉어버린 대로, 그들이 행하는 대로 전 세계는 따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냥 마음이 편합니다. 자, 어쨌든 지이십 금융 및 중앙은행 대표들은 십이월 십삼일부터 십오일까지 인도 벵갈루루에서 인도 대통령 하에 처음으로 미팅을 했다. 규제는 취해진 정책 관점에서 흘러야 한다. 실제로 그 도마 위에 올려진 우선순위 중 하나는 국가가 암호화 자산에 대한 정책 접근 방식에 대한 합의를 구축하도록 돕는 것이다. 국가가 방만해서는 안 된다. 충분한 도움을 줘야 된다. 이 시장은 사라지지 않는다. 사라지지 않는다면 소비자들을 도와야 된다. 이게 어떻게 보면 무섭지만 그래도 필요한 그런 도구들이죠. 어쨌든 에프티엑스 사건을 겪고 나서 지이십 국가들 충분히 머리를 맞대고 상의를 해야 되고, 암호화 표준에 대한 이야기를 했던 아이엠에프 부총재 기, 기타 고피나스, 이분은 어쨌든 국제적 합의된 표준, 분명히 전 세계는 이것이 필요하다. 이천이십삼 년까지 구체적 결과가 나올 수 있는 전진을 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쨌든 지금, 어, 별다른 상승 기미 없이 비트코인 그리고 전체 암호화폐들이 스멀스멀 그 시총을 깎아먹이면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 건지, 크리스마스 랠리가 나올 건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은 지금 전선 위에 참새라고 생각하시면 참 맞죠. 위태위태하지만 어렵지만 힘들지만 항상 모든 기회는 그런 어려움들 속에서 꿈틀거렸다는 거 아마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기사는 여기까지만 보시고요. 저도 여러 채널을 보면서 썸네일이라든가 제목 같은 걸 보면서 낚이진 않는데 제가 이 제목을 보고 낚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어쩔 땐 제 영상 썸네일을 보고 낚인 적도 있죠. 제가 좀 자극적으로 쓰나요? 그건 아니죠. 자극적으로 썸네일을 쓴다면 댓글을 통해서 지적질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지루하고 보기 싫게 썸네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농담입니다. 어쨌든 이 제목에 제가 낚였어요. 엑스알피 가격 예측. 다음 강세장일 때 엑스알피가 열 배가 될 수 있습니까? 열 배면 딱 오천 원 정도, 사천구백 원 그 정도 되겠네요. 사천구백 원은 제가 천육백 원을 돌파하게 되면 그 지점까지 어쩌면 한 방에 쏠 수 있다라고 표현을 했던 금액입니다. 그래서 이 기사가 또 내 생각과 좀 비슷한가 해서 눌러봤더니 별다른 내용은 없고 엑스알피 가격 예측 영 점 삼칠삼오 달러에서 대칭 지원 수준을 돌파했기 때문에 약세를 유지하고 있다. 그러나 엑스알피는 현재 이중바닥 지원 수준인 영 점 삼사칠 달러 위에서 거래가 되고 있다. double bottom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과연 엑스알피는 다음 강세장에서 열 배가 될 수 있을까? 한번 알아보자. 자, 여기까지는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다음 데이터들이 아주 그지 같았습니다. 계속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렸던 찰스 호스킨스 이야기를 하고 씨엔비씨 인터뷰를 했던 짐 크레머에 대한 이야기. 짐 크레머 영상을 제가 조금 봤는데 어, 저 양반이 엑스알피, 도지, 라이트코인이 사라질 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전혀 어, 암호화폐 블록체인이 뭔지 모르는 그냥 현대 금융을 통해서 돈을 쉽게 벌었던 자본충들, 지금 가장 인기 있는 코인 세 가지 정도를 지적질을 해서 그 코인에 타고 있는 유저들을 빼내서 전통 금융 쪽으로 이끌려는 아주 권모술수 그지 같은 인플루언서들 참 많습니다. 영상을 보니까 좀 토가 나올 뻔했습니다. 전혀 암호화폐에 대한 지식이 없이 본인의 영향력을 가지고 그냥 뱉어버리는 말들. 어쨌든 암호화폐 시장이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전통 금융 시스템에 있는 달러들, 돈들이 뛰쳐나와서 암호화폐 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겠죠. 그 일들을 막기 위해서 전통 금융에 근무하고 있던 인플루언서들은 대규모 이동을 막아야 될 의무가 있겠죠. 어쨌든 이런저런 이야기를 대충 써놓고 열 배 갈 수 있다라고 써놓은 이 제목의 기사, 간만에 저도 낚였습니다만 크립토뉴스닷컴은 굉장히 신뢰도가 높은 그런 채널입니다. 그리고 차트 분석이 크립토슬레이트, 크립토뉴스닷컴 그리고 비트티비 이 세 군데의 차트가 거의 비슷합니다. 제 생각과 비슷한 내용들을 굉장히 많이 뱉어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살짝 좋아합니다. 인정 욕구란 게 있기 때문에. 어쨌든 엑스알피 차트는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고 일단 영 점 오오 달러를 돌파해야 된다. 자, 그러면 영 점 오오 달러까지 가기에는 비트코인의 상승이 필요하기도 하지만 비트코인 상승과 더불어 가는 영 점 오오 달러 진입은 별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생력을 가지고 혼자 자발적으로 영 점 오오 달러를 터치를 해야만 그 광경을 보고 수많은 사람들이 엑스알피에 진입하게 될 것입니다. 영 점 오오 달러를 뚫고 그리고 일 점 삼 달러를 진입하게 되면 그때부터 이제 to the moon 할 거라고 예측을 저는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엑스알피 가격은 다음 강세장에서 열 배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점점 연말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올 한 해 저도 영상 진행을 하면서 다사다난했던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제 영상 시청을 해주시는 수많은 구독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감사하다는 말 꼭 전해드리고 싶고요. 어쨌든 연말까지는 제가 댓글 리뷰를 계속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궁금했던 거 이런 거 있으시면 댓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의사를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운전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사람 조심하시고 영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참 좋은 말 하는 사람은 많습니다. 하지만 맞는 말 하는 사람 찾기가 참 힘들죠. 어쩌면 제 영상이 여러분들 귀에는 듣기에 맞는 말이 아닌 좋은 말로 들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는 항상 여러분들이 듣기 좋은 좋은 말보다는 맞는 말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겁나게 very very 억수로 허벌나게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티비였습니다.